해병대 상륙작전의 핵심, 상륙돌격장갑차. 상륙돌격장갑차는 해병대를 비롯해 현대 각종 상륙작전의 핵심으로 수륙 양용 상륙장갑차가 모선에서 나와 바다를 헤엄쳐 해병대 병력을 최대한 빠르고 안전하게 육지에 올려놓는 것으로 상륙작전 초반 상륙병력의 생존성을 과거 상륙정에 비해 월등히 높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시대인 만큼 현대의 초수평선 상륙은 바다에서 하늘, 즉 해안 점령에서 공항 점령으로 개념이 바뀌었습니다. 대규모 해안 상륙이 필요한 정규전은 거의 없어지고 지역 거점 확보의 국지전이 많아졌죠. 한마디로 초수평선 상륙작전은 과거 거함거포 시대의 구시대 작전 개념이 되어버렸고 상륙작전의 핵심인 상륙돌격 장갑차의 전략적 가치가 많이 퇴색된 상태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한국은 2조 1,100억이라는 큰 돈을 투입해 해병대 미래 상륙작전 수행을 위한 핵심 전력으로 수명 주기가 도래한 기존 상륙 돌격 장갑차를 대체하기 위해 국내 개발을 결심했고 2016년 9월 30일 열린 제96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상륙돌격 장갑차 2 사업추진 기본 전략이 본 궤도에 올라 2018년부터 2036년까지 국내 기술로 개발하여 전력화하기로 한 해병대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큰 사업입니다. 해병대 상륙돌격 장갑차 2 계획안 2018년에서 2022년까지 탐색 개발에 860억 투입, 2023년에서 2028년까지 체계 개발에 1,600억 투입, 2029년에서 2036년까지 1조 8,600억 투입해서 양산. 변화하는 현대 전장에서 상륙 돌격 장갑차를 활용한 초수평선 상륙작전은 필요한가? 오늘은 해병대 신형 상륙 돌격 장갑차 KAAV-II 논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한 국뽕 제목처럼 미국도 포기한 상륙 돌격 장갑차, 한국이 독자 개발, 한국은 세계 최고다, 뭐 이런 거 말고 과연 해병대 신형 상륙 장갑차와 관련한 논란에 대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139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 상정된 안건 중 상륙돌격 장갑차 2 사업은 기존 상륙돌격 장갑차의 수명 주기 도래 및 입체 고속 상륙작전 발전 추세를 고려해 기동성 및 생존성이 향상된 차기 상륙돌격 장갑차를 국내 연구 개발로 확보하는 것으로 방추위는 핵심 기술 개발을 통해 국내 엔진 개발을 위한 사업 추진 기본 전략 수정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사업기간은 18년에서 2036년, 총 사업비 2조 1,100억 원입니다. 제원을 살펴보면 분명 기존 상륙 돌격 장갑차 KAAV보다 일단 뛰어납니다. 기존 KAAV보다 중량이 늘어서 35톤, 엔진은 1100마력에서 1500마력으로, 수상 속도는 13.2km에서 최소 20km에서 최대 30km로, 무장은 기존 고속 유탄 기관총과 12.7mm 중기관총에서 40mm 무인 포탑으로 업글됩니다. 무장과 방어력은 확실히 강화되었지만 KAAV-2의 경우 논란이 되었던 엔진 마력과 수상 속도는 엔진을 통째 개발하지만 낮은 마력과 수상 속도는 여전히 상륙하는 해병대 병력의 안전을 장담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상륙 돌격 장갑차 2와 관련한 세 가지 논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능 논란. 상륙 돌격 장갑차는 상륙 함정으로부터 내륙의 목표 지역을 신속히 상륙군을 이동시키는 장갑차입니다. 때문에 고속 해상 운행이 가능한 동시에 육상 작전 시 기동력과 화력과 방어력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상륙작전 개념에 따라 신속한 전개를 위해서 국방연구소의 처음 주장대로 2000마력 이상 출력이 필요합니다. 기존 KAAV 1의 수상 속도는 13.2km로 신속성과는 거리가 아주 먼 속도입니다. 일본과 대만이 도입한 최신분보다 엔진 성능이 떨어지고 KAAV-2의 경우도 엔진과 변속기 등을 국내 개발하더라도 20에서 최대 30km의 속도를 예상하는데 이번 아덱스에서 공개한 KAAV-2의 외관은 미국이 높은 가격 때문에 도입을 포기한 최대 수상 46km의 속도를 내는 고속 상륙 장갑차 EFB와 닮아있지만 속도와 마력은 예상보다 떨어집니다. 무장이나 무게가 미국이 포기한 EFB와 거의 비슷한 수준인 반면 KAAV-2 엔진 마력은 1500마력에서 최대 1800마력으로 EFB의 절반 수준으로 과연 수상에서 제대로 달려줄지 의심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죠. 심장이 안 좋은 아이는 흑표로 족하다는. 개발비 논란. 아직도 군에는 급히 갖춰야 할 전력이 많습니다. 그런데 2조 1,100억이나 들여서 구암고포 시대에나 먹혔던 상륙작전에 굳이 수입이나 개량을 떠나 국내 개발을 선택해 저 많은 돈을 사용할 필요가 있나 하는 의견이죠. 미국의 EFB의 경우 초수평선 상륙작전에 맞춰 병력의 안전을 위해 두꺼운 장갑과 17명의 무장병력을 태우고도 시속 46km로 물리를 달릴 수 있도록 바퀴들을 수상에서 차체 내로 수납하는 형태로 바꾸고 850마력의 디젤 엔진에 워터제트 동력을 사용해 총 2800마력의 추력을 만들어 수상에서 저 무거운 덩치가 시속 46km의 속도를 낼 수 있게 되었지만 돈 많은 천조국도 포기해야 할 정도로 AAV7의 10배가 넘는 가격이 형성되었고 이는 대당 우리 돈으로 200억에 가까워 미 해병대도 2011년 EFB의 개발을 공식적으로 취소시키기에 이르렀습니다. 세 번째로 작전 개념 논란. 초수평선 상륙작전은 배가 해안에서 얼마나 이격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지 않는 거리인 최소 40km에서 90km 떨어진 바다에서 상륙 돌격을 시작해 짧은 시간에 해안으로 순식간에 들이닥쳐야 하기 때문에 처음 미 해병대도 EFB의 수상 속도를 시속 50km에 이르는 속도를 요구한 것이죠. 즉 상륙작전이 시작되면 1시간 안에 적 해안으로 신속하게 밀고 들어가야 겨우 살아남는데 그에 반해 현재 운용 중인 KAAV의 속도는 겨우 13.2km. 거기에 개발되는 KAAV-2의 속도도 ROC가 20km로 성능이 잘 나와줘도 최대 30km 언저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상륙작전 시 공중 지원이라도 빵빵해야 되는데 무장온, 즉 마린온 무장형도 짧은 항속거리와 최대 작전거리, 최대 탑승 병력을 비롯해 무장과 속도와 관련한 논란이 지금도 밀리 매니아들 사이에서 진행형이고, 마지막으로 초수평선 상륙작전 개념은 미 해병대조차 10년 전에 포기한 개념이라는 점은 앞으로 한국 해병대 조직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먼저 더 고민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상륙작전 시 우리의 아들들이 돌아오지 않는 해병이 되면 안 되겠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기쁨입니다.